예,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7장 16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부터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coughs> 죄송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밝게 웃으며 서로 인사합니다. 라합의 믿음을 가집시다. 시작. 라합의 믿음을 가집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제목은 라합과 아간, 다른 믿음, 다른 결과입니다. 여호수아 7장 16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럼 믿음에는 종류가 달리 있어요. 믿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선물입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세상 사람도 믿음은 있어요. 하지만 그들의 믿음은 좀 어려운 말일 수 있지만 믿음의 촉발, 믿음의 시작점이 자기로부터 나오는 믿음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믿음이에요. 말씀으로부터 오는 믿음이에요. 이런 말씀 없는 믿음이 없어요.
제가 계속 저는 뭐 모태신앙으로, 모태신앙이란 말이 진짜 신앙이 아니지만 우리 표현을 하잖아요. 어머니 뱃속부터 전 교회를 다녔고 여의도 순복음교회, 뭐 안산동산교회, 큰 교회를 뭐 많이 경험하고 해외 교회들도 많이 경험했어요. 그러면 그 믿음이라는 것을 저도 많이 묵상했죠. 어렸을 때부터. 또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아 진짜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에 대한 관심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많았어요. 목사가 이 강단에서 말하는 모든 게 하나님 말씀은 아니에요. 엄밀히. 제가 뭐 어떤 말씀을 의지하고 기대서 이것을 뭘 전하냐면 저는 성경 말씀을 전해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풀어서 우리 교회, 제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양이고 또 제게 맡겨진 양들에 대해서 그들을 먹여서 살찌우고 잘 자라게 하고 생명 주고 풍성한 생명 얻게 하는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을 늘 기억해요. 그래서 강단에서 말하는 모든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원래 저도 다른 분의 설교를 가끔 들을 때에 강단에서 다른 말하는 사람들을 되게 싫어해요, 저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강단에서 다른 말 하는 거 별로 은혜가 안 돼요. 간증 많이 하고 예화 많이 하고 막 이런저런 말 많이 하고. 제가 왜 처음에 이분으로 말씀을 시작하냐면, 그럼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공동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어떻게 이 상황에 어울리고 이 말씀이 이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알려주는 게 목회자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목사는 누구보다도 말씀 연구를 많이 해야 돼요. 성경 말씀 모르면서 그냥 항상 그렇게 빠진 사람들이 보통 신비주의로 빠져요. 은사로 빠지고 뭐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자기 느낌 얘기하고 하나님이 이런 감동 주셨다 이런 것만 얘기하고 그런 것만 얘기해요. 그런 감동도 중요하지만 그것만 강단에서 선포하는 거는 엄밀히 말하면 그건 설교가 아니에요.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고 정확하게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들음의 중요성과 더불어 들음의 그 근본이 어디 있느냐. 세상 사람들도 믿음은 있다니까요. 불교도 믿음은 갖고 있어요. 하지만 자기로부터 나오는 믿음이에요. 그게 나의 행위에 대한 믿음이에요. 시주 많이 해서 그걸 통해서 복받으려는 그런 믿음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라합과 같은 밖의 소식을 듣고 너희가 요단강을 건넜다는 그 소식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는 믿음, 우리는 외부로부터 오는 믿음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달라요. 아간의 믿음은 어디 있었습니까? 아간은 재물에 붙어 있었어요. 내가 좀 더 모아야지. 외투, 은 1000세겔, 금 500세겔, 한 세겔이 약 3돈이에요. 3돈. 3돈짜리예요.
은 50세겔이죠. 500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50세겔. 그럼 50 곱하기 세 돈 해보세요. 약 150돈이에요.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집에서 성경 말씀 준비하면서. 금 한 돈이 지금 한 50 몇만 원 정도 한대요. 최고 한 60 몇만 원까지 올랐다가 50 몇만 원 정도 한대요. 그럼 대략 50만 원 정도로 가면 50만 원 곱하기 150 하면 7,500만 원이 나와요. 그 값어치를 다 해보면 약 1억 원 내외, 1억 원 내외의 물품을 자기 집에 숨긴 거예요. 숨긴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 1억 원 내외 때문에 사람과 그 가족과 가축과 모든 걸 불사버리는 이 하나님이 잔인합니까? 이 하나님은 그거 의지 마라, 그거 의지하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말씀이 거의 반 정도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 <laughs> 이 두 가지의 믿음의 차이를 기억하시면 오늘 그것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믿음의 차이. 결과가 달라져 버려요. 라합은 신분과 상관없이 들은 말씀 붙들고 마음에 새기고 했을 때 하나님이 가족까지 책임졌는데 아간은 자기가 자기 책임지려고 하다가 가족까지 다 죽어버려요. 이 반대되는 모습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16, 17, 18절은 쫙 한번 읽어보실까요? 뽑히고 뽑히고 뽑히는 과정이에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이 죄악의 뿌리까지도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16, 17, 18절은. 함께 읽습니다. 16절부터 18까지 제가 쫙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아간. 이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런 잘못을 했는데 뽑히고 뽑히고 제비 뽑았어요. 예전에 구약시대 때는 제비를 뽑았을 때 그 결과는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다는 잠언 말씀도 있어요. 그래서 제비의 결과를 했는데 뽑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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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아간이 뽑혔어요. 여러분 이게 구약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하라고 하셔서 했지만 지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렇게 하면 주술적으로 되고 지금 이렇게 하면 무당돼 버려요. 이거 적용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죄가 발생한다고 지금 막 돌로 쳐 죽입니까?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라 우리가 배울 교훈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의미는 알고 적용은 현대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그대로 적용하는 건 아니에요. 그것을 우리가 좀 알면 되고 다시 말씀 보면 16절부터 18절까지는 하나님이 아신다. 무엇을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악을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은 죄악들, 그리고 지었던 죄악들, 짓고 있는 죄악들, 앞으로 지을 죄악들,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주님이 알고 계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우리 교회, 예수를 믿은 자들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도 때로는 죄를 짓잖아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 생각만으로도 죄라 그랬어요. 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생각하지도 마라, 그게 아니에요. 심리학자들이 예전에 그런 말을 했어요. 코끼리가 있는데 어떤 환자에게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하면은 그걸 더 생각한대요. <laughs> 사람의 생각이라는 그 인식이라는 생각의 특성 중에 하나가 뭐뭐 하지 마 하면 그걸 더 생각한대요. 평소보다. 이게 죄성 중에 하나예요, 원래. 생각 자체가. 예수님은 음란함, 간음함, 그 생각만으로 해도 너는 행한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산상수훈에서. 그러면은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첫 번째, 아, 생각하지 말아야지. 그래, 나는 그런 생각하는 정말 나쁜 놈이구나. 두 번째, 아, 나는 생각과 행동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내 능력과 내 의지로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구원자가 필요한 존재구나. 여러분 몇 번 선택하시겠습니까? 2번이죠. 이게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끝까지 자기가 해보려고 하는 거라니까요. 심지어 교회를 예배당을 왔다 갔다 하면서 끝까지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 그게 죄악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거 짚어주신 거예요. 죄라는 거는 우리 수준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은 완전하신, 거룩하신, 100% 깨끗하신 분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나라 간다는 건 그분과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분의 자녀가 된다는 건 그분과 같이 늘 함께 한다는 게 그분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항상 그 피를 의지해야 돼요. 예수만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죽을 때까지 죄악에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슬픔과 눈물이 예수가 오실 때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게 요한계시록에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슬픔과 눈물을 그때 닦아준다고 하잖아요. 제자들 다 순교했잖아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지고 맞아 죽고 어떤 사람은 막 톱 썰리고 다들 잔인하게 죽었잖아요. 그들은 그저 예수님 믿으면 복받아요 해서 그것만 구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절대로. 그거보다 우선인 복음의 명령 붙들고 복음 전한 거예요. 그냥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노방 전하시는 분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 그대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걸 항상 기억해야 돼요. 죄악은 하나님께서 아신다. 그것만이 아니라 죄악은 그래서 하나님이 해결하신다 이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아간을 뽑았을까요? 얘 죽이는 게 목적일까요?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살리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죄악 때문에 고통받을 때가 있어요. 믿음 생활 하다가도 내가 저지른 죄악 때문에, 아니면 사회적 죄악 때문에, 아니면은 이 나라의 위정자들의 잘못된 법률 때문에도 고통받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이 믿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말씀 달라붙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아간이 잘못했어도, 죄악이 잘못됐어도 주님은 그것을 해결하시고 이스라엘을 꺼내오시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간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살리고 여호수아를 다시 살리고, 이게 목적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 생활하시다 보면 때로는 아간 같은 사람이 있어요. 꼭 오면 분열 일으키고, 꼭 오면 말로 아니면 행동으로 뭔가 균열을 일으키는 사람. 그러면은 하나님이 하세요, 여러분. 우리 중직자분들과 특별히 우리 교역자분들, 중직자분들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저는 하나님이 그것을 수없이 많이 경험케 하셨어요. 예전에 찬양팀 할 때부터 누군가 사고 치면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하세요. 하나님이. 예전에 제가 어떤 섬기던 교회에서는 고등부 교사가 있는데 고등부 교사가 조금 우락부락하는 교사였어요. 교사인데 막 우락부락해. 그런데 주변 어떤 형제, 청년부 다른 형제한테 막 폭력을 쓰려고 그래요. 수련회 전에. 그리고 고등부 학생이 말 안 듣는다고 때리려고 그래 막. 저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기도하고 했는데 바로 그 주에 하나님이 교사 잘라버리고 해결해버리셨어요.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하나님이 뽑으셨어요. 여호수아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니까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가까이 와라 해서 하나님이 딱 뽑으셔서 이제 해결해 버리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지금 죄악의 고통으로 말미암은 어려움들, 여러분 주님께 올리드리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간이 있으면 주님 이 아간 해결해 주세요 해야 돼요. 내 안에 아간이 있으면 주님 내 안에 아간 해결해 주세요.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아간들이 보이잖아요, 가끔은. 그러면은 주님 해결해 주옵소서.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게 내 힘 빼는 거예요. 내가 하려고 하면은 부딪혀요, 사람은. 교회 내에서도. 아니면 때로는 직장에서도 내가 하려고 하면 그 사람은 부딪혀요. 그럼 그 사람은 우리를 공격해. 나를 공격하고. 그럼 관계가 더 깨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냥 주의 모습대로 겸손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함을 함께 그냥 최대한 안아주되 속으로는 그래도 하나님 <laughs> 해결해 주십시오.
저도 더 참게 해주시고 저 사람이 변하든지 아니면 주님 뭔가 해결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뽑힌 과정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19절 함께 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과 찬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여호수아가 아간이 딱 나오는데 나오자마자 돌로 친 게 아니라 내 아들아 먼저 얘기해요. 이게 우리의 반응이 돼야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는 사람은 죄악된 사람들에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때로는 교회 안에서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에게 마음을 품어야 될 게 내 아들아 품어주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과 찬양을 돌려. 너가 지금 잘못된 게 뭔지 아니? 예배를 먼저 해야 돼. 주님과의 관계가 먼저 돼야 돼. 믿으시기 바래요. 그 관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아간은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니까 훔친 거예요. 왜 도둑질을 합니까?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하나님께 맡긴 사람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믿는 사람의 차이가 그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끝까지 자기가 해보려고. 근데 우리는 주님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그거 없이 하려고 하니까 지치는 거예요. 좀만 하면. 근데 우리는 기도하고 해보려고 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앞에 자복하고 고백하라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그러면은 시편 51편 말씀처럼 그 다윗의 시잖아요. 밧세바를 범하고 난 시예요. 그럼 그 말씀 그대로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그러면 주께 죄를 고백하면 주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계속해서 깨끗한 마음, 정한 마음을 새롭게 해주세요. 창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창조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파하고 우리의 차이가 있어요. 구원파는 죄 고백 안 해요. 그 정한 마음과 창조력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19절 마지막입니다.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죄악을 계속 숨기면 더 중독되고 더 거기서 머무르게 된다는 거예요. 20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이제 이 사람이 뭔가 깨달았어요. 진짜로 참으로 진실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여러분 7장을 한번 우리가 다 살펴봤잖아요. 쫙 다 살펴봤어요. 그러면 이 아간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옆에서 봤을 거예요, 지금. 어? 갑자기 뽑으라고 하네? 유다지파 뽑혔네? 어? 우리 가문 뽑혔네? 어? <laughs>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 계속 뽑히고 있을 때 이 사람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죽어가고 있었을까요? 이 사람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했습니다.
이 죄 고백이 이런 거예요. 주님, 정말로 제가 죄는 하나님께 지은 겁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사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고백이 넘치길 원합니다. 그래야 회복이 있어요. 그래야 회복이 있어요. 왜 교회 안에 때로는 7일이라는 게 있습니까? 누군가가 잘못하면 무조건 오냐오냐 해주는 게 교회가 아니에요. 몇 번 권해준 다음에 그래도 교리적으로 자꾸 인정하지 않으면 그는 내치는 거예요. 미혹의 영이 임하고 아니면 그는 이단이기 때문에. 두 번째로 행동적으로 자꾸 문제를 일으키면은 장로와 목회자가 함께 가서 중직자와 목회자가 함께 가서 권면해 주다가 자꾸 안 되면은 그 사람은 7일을 해요. 대표적인 7일 중에 하나가 성찬식에 참여를 못해요. 한 달 하는 경우도 있고 두 달 하는 경우도 있고 심한 사람은 세 달, 더 심하면 보통은 이제 출교시켜버리죠, 교회에서. 근데 이 사람은 점점 깨달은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행하였나이다. 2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자는 이제 스스로 원래부터 나온 게 아니라 밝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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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혀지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다 토해내버리는 거예요. 이 죄의 무서움이죠. 21절. 근데 21절에 아주 중요한 죄의 속성이 하나 나와요. 노란색 부분 함께 다시 한번 읽을 수 있습니다. 시작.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죄는 봄으로 말미암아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죄예요. 보면 갖고 싶어. 견물생심이라는 한자 말도 있잖아요. 보면 갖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져버려요. 보고 탐내고 행동하고 가져버리고. 이게 구조가 창세기에 하와가 뱀의 꼬심에 넘어간 거랑 똑같아요. 이게 죄의 속성이고 특성입니다. 창세기 3장 6절 함께 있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되 그도 먹은지라. 이런 죄는 반드시 오염으로 가요. 하나님이 그래서 아간을 처치해버려요. 죄는 가만 놔두면은 이스라엘 전체가 가나안 땅 오기까지의 과정이 헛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거 제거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선택하셨을 때에 우리의 죄악들, 죄의 성들, 죄된 성격들과 죄된 행동들과 습관들 제거해 가세요. 그게 만약에 물질적으로 뭔가 문제 있다면 그 부분도 해결해 가세요. 때로는 그게 물질만 가지면 얘가 나쁜 짓 하면 그 물질을 못 얻게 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죄는 오염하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만 만나면 꼭 나쁜 일 생겨. 하나님 그 사람과의 관계 끊어버리신다니까요. 근데 그 관계가 깨질 때 아파요. 우리의 생각의 관계, 물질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그 모든 관계들을 하나님이 제거해 가시는 거예요. 오염시키지 않으려고. 다른 말로 하면 정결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려고. 왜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합니까? 깨끗과 정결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그렇게 만드시는 거 작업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그 목적이에요. 자녀와 함께하기 위해서. 너 죄 있으면 점점 네가 점점 멀어지잖아. 주님은 자꾸 데리고 오는데 주님은 함께할 수가 없어요. 죄 있는 자하고. 우리는 날마다 예수피 의지하고 예수피를 먼저 주장하고 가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의 오염에서 끊어지시는 우리 모든 한나무 가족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인간 최초의 죄와 아간의 죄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범한 최초의 죄예요. 가나안 땅에 딱 들어와서 아간이 범한 최초의 죄. 하나님은 그 죄를 똑같이 제거하고 계세요. 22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춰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대로 된 거죠. 23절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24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그럼 아골이란 뜻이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또 괴로움이, 고통의 골짜기, 괴로움의 골짜기, 죄의 결과는 여기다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죄의 결과는 민족, 공동체를 오염시키고 죄의 결과는 이 골짜기밖에 안 돼. 이스라엘아, 너희는 보면서 배워야 돼 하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실 때에 너는 이 말씀을 듣고 보고 배워야 돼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아골 골짜기로 데려가시기 전에 그것을 끊어버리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과 밝게 웃으면서 인사합니다. 아골 골짜기는 안 좋은 곳입니다. 시작. 아골 골짜기는 안 좋은 곳입니다. 아멘, 아멘. 죄의 결과예요. 죄의 결과는 아골 골짜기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25절 후반부입니다. 마지막에 있습니다. 25절 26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26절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언제 그쳤습니까? 아간이 죽고 그의 모든 것이 해결됐을 때, 진멸됐을 때 주님의 진노가 그쳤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는 온 세상을 위한 진노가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라고 진노가 없는 분이 아니에요. 죄에 대해서는 진노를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 아들을 보내셨고 그 아들에게 하나님의 모든 맹렬한 진노가 십자가 위에서 해결됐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아요. 그 진노가 십자가에서 그쳤어요. 오늘날의 아골 골짜기가 어딥니까? 예수의 십자가예요. 거기서 해결된 거예요. 고통이 해결되고 괴로움이 해결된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십자가를 붙잡아요. 오늘도 십자가를 붙잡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실 때 주님, 내가 십자가 붙들고 나아갑니다. 이 소식 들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지금 이 세상에 살 때에 라합 같은 사람이지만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셨사오니 나는 살 줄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을 때 때로 믿지 못하면 아간 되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그래도 살아보려고 하고 세상 것으로 뭔가 자꾸 살아보려고, 그게 세상 재물을 훔쳐가지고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는 아간의 모습인 거예요. 오늘 제목은 라합과 아간, 다른 믿음, 다른 결과였습니다. 오늘 말씀드렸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라합의 믿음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간의 믿음, 아간의 나쁜 그 물건에 달라붙는 세상 것으로 채우려는 자기의 믿음으로, 자기 안에 시작된 믿음으로 살아가려는 믿음, 그것을 끊어버리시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라합의 믿음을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라합 같은 존재였고 이 세상에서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했던 너무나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복음의 소식을 듣게 하시고 라합처럼 믿게 하시고 붉은 실 밧줄 붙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밧줄 보면서 나아갑니다. 밧줄 붙들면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간의 죄악들 모든 것들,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은 주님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고 해결해 주시옵소서. 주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만 의지하고 세상 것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먼저는 말씀부터